아저씨, 차 좀 세워주세요. 살 게 너무 많아요. 아저씨! 아저씨! 거기 서라! 서라! 다이소! 찾아가는 다이소! 다 있어? 나도 가고 싶다. 다이소. 이삭 특장차. 이삭 특장차 뒷마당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이삭 특장차 뒷마당에 도착했습니다.
선택하신 목적지는 50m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아유, 왜 이렇게 차들이 많아.
지도를 참조하여 주행하여 주십시오.
출고가 많이 들어와 있네. 한 대는 출고할 거. 스카이라이프가 완전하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이삭에 와서 서비스로 선저리와 플러그나 이런 것들 다 정리가, 배선 정리까지 끝났습니다. 여기 라이프 선들이 다 나와서 여기다 두 개 다 꽂았었는데 요 안쪽으로, 여기 안쪽으로 다 만들어 주셔서 이쪽으로 다 정리가 됐고 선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 뒤에 선이 이렇게 쫙 있었죠? 엄청 많이. 그거 보고 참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심란하다고 이쪽으로 시거잭을 다 만들어 주셔서 이쪽으로 다 정리가 이 선 안으로, 이 안으로 선이 다 들어간 상태에서 지금 가구를 다시 마무리를 해주셨고, 그리고 이 라인도 이리로 나와서 여기 시거잭 두 개를 못 쓰게 돼 있었는데 이것도 이쪽으로 다시 선 뽑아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깔끔하게 이삭에서 처음 출고한 것처럼 스카이라이프를 단 것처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 이동 시에도 이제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 이제 무선 충전하는 것들 충전할 수 있게 220V도 하나 더 해주셨습니다. 이제 새 차에 구멍이 나서 좀 마음은 아프지만 마음은 아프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쪽에 플로어가 남아서 공기청정기를 하나 꽂고 사용합니다. 달리면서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공기청정기 안전벨트를 하나 달아주고 이렇게 해서 절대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은 스카이라이프를 완성하고 이삭 주차장에서 마무리합니다. 좋습니다.
끝.
드라이버로 풀어야 되네.
이거 하고
아, 그러네. 아, 그래서 어떻게 해서 그 마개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 그랬구나. 드라이버로 푸는 건가? 파란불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오후 11시 3분 시작하겠습니다. 새벽 12시 14분, 1시간 10분 정도 지났, 마이너스 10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옆에 가 있고 아직 물은 얼지 않았습니다. 자, 새벽 3시 3분입니다. 4시간 지났을 때 영하 16도, 16도입니다. 벽은 살살 얼기 시작했는데 물은 많이 시원해지긴 했지만 얼진 않았습니다. 오전 11시 15분 영하 18도. 작은 건트는 얼기 시작했습니다. 알피쿨 웹을 누르시면 2분이 나오고 다시 누르시면 인식을 하면 다시 얼지 인식이 됩니다. 20도 지수는.
난감하네.